안녕하십니까. 내차얼마 가진모터스 한병훈입니다. 보여드릴 차량 포터 더블캡 갖고 나왔고요. 2022년 08월 등록된 포터 더블캡 스마트 모델입니다. 현재 주행거리가 505km 주행했고요. 아주 짧은 주행거리입니다. 성남에서 사시는 분이 판매하신 차량이고요. 저희가 성남에 이제 차량을 매입하러 갔을 때는 한 480km 정도 됐던 것 같습니다. 이 전차주분께서 코로나 때 이제 한 8, 9개월 정도 걸려서 새 차를 받으신 건데, 이제 사업 확장으로 해서 이제 더 증차를 하신 건데, 이제 코로나가 이제 종료되는 시점에 이제 맞닥뜨리면서 이제 사업이 조금 어려워지신 것 같아요. 그래서 차량을 그냥 그대로 지하주차장에, 아파트 지하주차장에 세워 놓으시고 거의 이제 이 사용을 안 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거의란 게 아니고 아예 그냥 사용을 안 하신 거죠. 그러니까 지하주차장에 그냥 한 6, 7개월 정도 그냥 세워 두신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거의 그냥 안 탔다고 보시면 됩니다. 사업이 이제 잘 되시면 사용을 하시려고 그냥 두셨다가, 이제 안 되시니까 이렇게 저희한테 판매 의뢰를 하셔서 제가 직접 손님 만나 뵙고 이렇게 차량 매입하게 됐습니다. 2022년 8월 등록된 포터 더블캡이고요. 스마트, 그리고 현재 주행거리 500km 조금 넘었습니다. 무사고 차량이고요. 상세하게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색상은 갈색빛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게 이제 공식 명칭은 슬레이트 브라운. 색상이 아주 짙고 좋습니다. 전면에 이제 추돌 감지, 차선 이탈 감지 센서 부착돼 있고요. 전면 썬팅, 측후면 썬팅 다 돼 있는 상태입니다. 기스 하나 없습니다. 신차급 차량 찾으시는 분들, 이 차 보시면 다른 차 못 사실 거예요. 그냥 무늬만 중고차지 새 차라고 보시면 되고요. 에어백 조수석에 들어갔고요. 이게 이제 에어키트, 요새 이제 스페어 타이어가 없어서 안 달려 나오기 때문에 제조사에서 이렇게 하나씩 한 대분씩 이렇게 가시방에 들어 있습니다. 신형 22년식부터는 이렇게 돼 있다는 거 보시면 되고요. 나중에 이제 빵꾸 나셨는데 스페어 타이어가 왜 없지? 하고 전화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 스페어 타이어는 제조사에서 안 달려 나오는 거예요.
타이어 휠 상태 깨끗하고요. 뭐 운행을 안 했으니까요. 타이어 기스나 뭐 휠 기스나 이런 게 날 이유는 없고요. 뒷좌석 시트는 비닐도 아직 안 벗긴 상태입니다. 뒷좌석에는 아무도 아직 타보지도 않은 것 같아요. 여기는 이제 적재함에 공구 박스가 이제 실어져 있었습니다. 그 밑에 약간 습이 쳐서 이렇게 돼 있는 거지 뭐 녹이 나거나 이런 건 아닙니다. 자국이 났습니다. 요거 이제 짐 싣고 내리시고 하시면 또 없어져요. 적재함 공구통을 제가 달라고 했더니 그건 또 별도로 20만원 주셔야 판매하신다 그래서 그거는 갖고 오지 못했습니다. 제가 그거까지 받아왔으면 같이 함께해서 판매하려고 했는데 돈을 더 달라셔서 그거는 안 갖고 왔고요. 필요하신 분들은 중고로 중고나라나 이런 데 보시면 뭐 10만원, 15만원, 20만원짜리 괜찮은 물건들 나와 있을 겁니다. 그런 거 구입하시면 되고, 새 거는 30에서 한 40만원 정도, 크기에 따라서 틀립니다. 상태 깨끗하고요. 촬영이 빨리 끝날 것 같아요. 너무 깨끗해서 특별하게 뭐 보여드릴 게 없습니다. 현대 제조사에서 AS 다 모두 남아있는 차량이고요. 엔진, 미션, 기타 부분 문짝에서 소리가 나거나 어디 잡소리가 나거나 이런 것조차도 다 AS가 되는 지금 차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요 스마트 모델이 이제 뒷좌석에 이제 옵션별 틀린데, 요 이제 뒷좌석 그 윈도우 스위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요거는 추가로 윈도우 스위치를 자동으로 달아 놓은 거예요. 이게 거의 이제 로터리 방식으로 구형 타입은 돼 있는데, 요거는 이제 전 차주께서 추가로 넣으신 것 같습니다. 파워 스위치 돼 있고요. 2022년 8월 제작한 거 여기 라벨 붙어 있습니다. 루프 상태 깨끗하고요. 전면 유리도 돌틈이나 크랙 간 거 전혀 없습니다.
505km 탔습니다. 저도 이 차 장사하면서 이렇게 1000km 미만짜리 차는 거의 많이 접하지 못합니다. 왜냐면 1000km 미만이라는 거는 그냥 거의 세워뒀다고 생각하시면 되는 거고요. 한 달만 타더라도 1000km가 넘을 수밖에 없어요. 출퇴근 거리 하루에 50km만 타도. 이 차는 이제 사자마자 일거리가 없으셔서 거의 그냥 안 쓰고 세워두신 거라고 보시면 되고요. 차가 문제가 있거나 이래서 안 타시거나 이런 건 절대 아닙니다. 비싼 돈 주고 차 사갖고 왜 안 타겠어요. 필요하니까 이제 구입하려고 이제 주문했는데, 사정상 이제 차량을 못 쓰시게 된 거죠. 2채널 블랙박스 앞뒤로 이렇게 달려 있고요. 차 상태는 A급입니다. 그냥 새 차 그 자체입니다. 아주 좋은 상태고요. 505km. 이 포터는 가장 짙은 색깔이에요. 이게 검정색은 안 나오고요. 흰색, 청색, 브라운 색깔 이런 계통의 색상만 있고요. 이게 색상이 좀 오묘하면서도 아주 깔끔해 보이는 그런 색상입니다. 고급져 보이고요. 제조사 AS는 2년에 4만 킬로 기타 차체 부품 AS가 되고요. 그 다음에 엔진 미션은 3년에 6만 킬로 AS가 됩니다. 그러니까 모든 품목이 AS가 다 남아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제 사용하시면서 문제가 있거나 이상이 있으시면 가까운 현대 AS 센터, 제조사 AS 센터 이용하시면 되고요. 저희도 자체적으로 AS를 해드리는데 요거는 이제 현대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현대 제조사에서 AS가 모두 남아있기 때문에 가까운 센터 방문하셔서 AS 받으시면 되고요. 문제가 있거나 이런 건 현재 전혀 없는 상태입니다. 혹여라도 잡소리가 나거나 이상이 있다 하면 방문하셔서 AS 받으시면 되고요. 폭넓게 현대 AS 받으시면 됩니다. 저희가 해드리는 부분은 이제 사고 이력이라든지 침수 유무, 이런 저희가 고지한 부분과 동일치 않다면 그런 AS는 저희가 처리해 드리지만 문제가 있고 엔진 미션, 기타 부품이 이상이 있다, 이거는 폭넓게 현대 AS 센터 방문하셔서 이용하시면 된다, 이렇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포터 22년식 8월 등록된 거고요. 현재 주행거리 500km입니다. 아주 짧은 500km 탄 현대 포터2 스마트 모델입니다. 당연히 무사고고요. 오토매틱 화물차입니다.
시간 있으실 때 전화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고요. 자는 시간, 쉬는 시간 빼고 전화 주시면 성실하게 친절하게 상담 드리겠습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내차얼마 가진모터스 한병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